안녕하세요. 다빈치스탁의 패밀리 여러분. 오늘은 스마트폰 부품 회사 유아이엘의 주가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동사는 스마트폰 키버튼, 금속 부품, 방열 및 방수 테이프 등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회사로 최근 들어 실적 대비 저평가된 종목이라며 여러 증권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유아이엘은 이렇게 주목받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삼성의 최신 스마트폰 갤럭시S 이십사 울트라 모델에 티타늄 소재가 적용되면서 관련 부품주들이 큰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에 하나증권은 동사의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백오십사 퍼센트 증가한 팔십일억 원으로 동종업계 대비 독보적인 성장을 보였다고 평가하며 갤럭시S 이십사 울트라 출시가 본격화되면 가파른 성장이 기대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상상인증권은 신사업 부문인 전자담배 부품에 주목했는데요. 필립모리스 인터내셔널로부터 수주받은 전자담배 부품 물량이 올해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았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십칠 년에 진출한 인도 시장에서의 스마트폰 출하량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며 향후 전망이 기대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신증권 역시 미국 내 아이코스의 재판매가 시작될 예정이라며 올해 매출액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한 사천억 원대 초반, 영업이익은 오 퍼센트 이상을 기록할 것이라 예상했죠. 종합적으로 볼 때 유아이엘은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기반으로 단기적으로는 물론 중장기적으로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이라 판단됩니다. 그러나 주식 투자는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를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이외에도 다양한 정보를 면밀히 분석하여 신중한 투자 판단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이상 유아이엘의 주가 전망에 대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